뭐 벌써 월드컵 우승한 선수만 해도 최근 이 대 이가 됐고요. 이 차 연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경기가 진행되
뱅킹으로 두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집중력을 다 쏟아 부어야 되겠죠. 이제 마지막 한 경기예요.
네. 자, 조재호 선수도 이번에는 득점 되지 못했고요.
자, 비껴치기. 자, 이번에는 성공입니다.
자, 네, 들어갑니다. 삼 이, 삼 이닝에서 첫 번째 득점이 나왔는데 또 이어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나 본데요.
네. 다음 공의 배치 까다롭죠? 아, 뒤로 돌려치기 긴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파이브.
네, 키스도 아주 잘 처리가 됐고 좋습니다.
네. 어떻게 어떤 면에서 보면 말이죠. 황형범 선수가 여기서 부담감을 떨쳐버리고 아주 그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경기를 운영을 하면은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아, 근데 그런 부분들을 컨트롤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아, 쉽지는 않고요.
네.
우선 먼저 그 욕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먼저 작용을 했을 때는 아, 자칫 경기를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 노파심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횡단샷으로 두 번째 득점. 뭐 저도 준우승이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좋을 텐데요.
네. 아, 자기 경기를 펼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아, 사십 점 경기를 하는데 무득점 이닝이 어, 그 두 개, 뭐, 어, 많게는 두세 개 정도.
한두 번 뭐 이렇게 있죠. 네. 네.
그리고는 무득점 이닝이 없을 정도로 좋은 경기를 보여주거든요.
음. 네.
비껴치기 좋아요.
네.
자, 침착하게 한 점 한 점, 아, 풀어가면서 뭔가 방법을 모색을 해야 됩니다.
네.
황형범 선수.
옆돌리기 직접 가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돌아서 방향 좋죠?
자, 다시 한 점 좋습니다.
네.
한 점을 앞서게 되는 황형범 선수.
네. 이적구가 조금만 두껍게 아, 득점이 됐더라도 다음 공의 배치가 아주 좋은 위치인데요.
음, 네. 자, 이번 배치를 보고 또 큰,
초반 공격을 통해서 아, 그 얻는 효과들이 이 조재호 선수는 너무 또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자, 앞으로 길게 치는 공인데요. 자, 회전력을 많이 죽여주면서 자, 천천히 방향은 괜찮아요.
음,
힘만 있으면 됩니다.
네. 자, 끝까지 가야 되는데요.
성공.
네, 도착했습니다.
아, 뭐 숨이 찰 정도로 어렵게 가서 득점이 됐습니다만은 사실 약간의 그 일적구의 두께에서 조금은 착오가 있었어요.
<laughs> 네.
너무 두껍게 공략이 돼서 아, 수, 아, 상대적으로 수구의 진행이 늦어졌거든요.
네.
아, 저렇게 되면은 원래 의도는 공격과 수비를, 어, 스코어가 지금도 크나 큰 스코어인데 지금 득점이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경기가 뭐 판가름 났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음, 상황을 직면할 뻔했습니다.
네. 이십 점 차까지 만들었었고, 자, 황형범 선수가 이번에는 득점하는데요. 뒤로 돌려치기. 좋았습니다.
여기서 황형범 선수는 아, 끈질긴 어떤 승부 근성을 보여줘야 됩니다. 뒤로 돌려치기죠. 좋아요.
네, 다시 한번 득점하고요.
네, 좋은 포지션.
네. 자, 최대한 많이 좀 쫓아가야 할 텐데요.
아, 그럼요. 아, 뒤로 돌려치기 직접 갑니다. 직접 성공.
네. 삼 점 연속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우리 선수들의 경기를 제가 오랜 동안 이렇게 방송을 해오고 있지만은,
뭐 벌써 월드컵 우승한 선수만 해도 최근 좀
아, 어떤 그 우승 타이틀, 아, 간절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그렇습니다. 황형범 선수 올 시즌 삼월에 이집트 월드컵에서 오 위를 그래도 기록했어요.
네. 언제나 그 본선에 많이 들어가는 선수예요. 그래서, 어, 현재 세계 랭킹이, 아, 이십오 위거든요.
네. 네.
지금 조재호 선수가 세계 랭킹 십 위. 아, 한 올해만 월드컵 잘해줘도 어느 정도 랭킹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네.
비껴치기. 아, 까다로운 공인데 좋아요.
오, 좋습니다. 네. 자, 열심히 카메라에 담고 계신데.
네. 아, 지금 공도 상당히 그 정확도를 요구하는 그런 까다로운 공이었는데 아주 잘했습니다.
네.
옆돌리기. 키스 조심해야 되고요. 자, 포쿠션으로, 포쿠션으로 가야 되죠. 키, 키스 완벽하게 해소를 했고 성공.
네. 두 점 연속 좋습니다.
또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는데 말이죠. 요즘 그 관중석에 그 여성들의, 아, 여성 관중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음. 아, 네.
이게 그 경기를 보면서도 조재호 선수에게 저는 깜짝 놀란 것이 그 단신이지만은 상당히 그 배짱이 두둑하다라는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
음. 네.
자, 횡단샷인가요? 네, 샷 성공.
강하게. 네, 좋습니다. 황형범 선수도 횡단샷 좋습니다. 자, 점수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이 됐는데 잘 극복해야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이런 경우에는 말이죠. 그냥 한 점 한 점을 최선을 다해서 묵묵히 경기를 풀어나가는 방법이, 아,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서, 아, 그렇죠.
이럴 때는 점수를 보면 안 되겠어요. <laughs>
그러면서 기회가 오거든요.
네.
상대의 실수도 어느 정도 유발이 되고, 또 자기는 차곡차곡 그 득점을 하다 보면은 이제는 어느새, 아, 점수차를 좁힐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비껴치기.
석점 연속 좋습니다.
네.
아, 두 점이죠.
네. 어, 지금 그, 어, 황형범 선수의 스트로크를 보게 되면은 아주 안정되어 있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는 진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인데,
네. 그래도 편안하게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런 스트로크를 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죠.
어,
왼쪽으로 약간 타격을 이용을 해서 정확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짧고 순발력이 있는 그런 스트로크를 이용을 했죠.
두 선수는 즐겁게 보고 있네요.
네, 이제는 뭐 모든 경기를 다 마쳤기 때문에 어찌됐든 김경률, 허정한, 최성원, 강동궁, 뭐 조재호 선수, 뭐 앞으로 그 한국 당구의 대들보들 아니겠습니까?
네. 네.
서로, 어, 나름 그 어떤 그 대립 구도가 형성이 되어 있냐면 말이죠. 서로 라이벌 의식이 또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개인 훈련들이 충분치 않고서는 그, 그 대열에서 어려운 공
네. 서현민 선수도 이번에는
이렇게 나오는 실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원뱅크 걸어쳤죠.
네.
자, 이번에 성공.
자, 힘든 가운데서도 침착하게 득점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네. 자, 많은 관중들이 아, 앉아 있을 곳을 못 찾고 서서 관, 관전을 하는데요. 오늘 아마 현장에서 관전하신 분들은 참 최, 최고의 선물을 받아가는 거예요.
네.
비껴치기 이번에도 성공합니다.
네. 이렇게 또 텔레비전으로 보는 것과 현장에서 보는 것은 다르죠.
아, 엄청 다르죠.
네.
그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그 각도에 따른 그 자기 생각이라든가 그 현장 분위기라든가, 음, 공의 모양만 놓고 봐서는 상당히 그 쉽게 득점하리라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자, 안쪽으로 직접 끌어서 갑니다.
네.
좋아요.
결승전 와서 지금까지 황형범 선수가 자신의 기량을 제대로 못 펼쳤거든요.
네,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주질 않았죠, 조재호 선수가.
음, 그렇죠.
그래서 만약 이 경기가 아, 조재호 승, 선수의 승리로 끝나게 된다 그러면은 완벽한 조재호 승, 선수의 승리라고 저는, 어, 평가를 하고 싶고요.
네.
물론 지금 경기가 끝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네, 대회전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한 샷 한 샷 집중하고 있는 황형범 선수인데요.
네, 그렇게 그런 모습 보여줘야 되죠.
네.
자, 뒤로 돌려치기. 음, 타격이 필요한 공이죠.
네.
아, 위험합니다.
키스. 어우, 아슬아슬하게 키스가 해결됐습니다.
네. 일적구의 두께가 본인 생각보다는 조금 얇게 공략이 되면서 조금 위험했죠.
네.
조금 더 두껍게, 에, 공략이 되는 공. 아무튼 약간의 또 운이 따르면서 득점에는 성공했습니다. 자, 무난한 공이죠.
조재호 선수는 좀 여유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자, 비껴치기 성공.
네, 사 점 연속.
네. 연신 저런 광경을, 아, 카메라에 담고 있는데 말이죠.
네. 또 조재호 선수는 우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황형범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어, 황형범 선수 응원하는 팬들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자, 더블 쿠션
자, 어, 들어갔습니다.
성공.
네.
아주 득점 높은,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설계죠.
음. 단축과 단축으로 오가는 더블 쿠션으로 성공을 시켰고요.
네. 저게, 아, 구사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고 구사하기 위한 그 설계 자체가 어려운 거죠.
네. 그렇죠. 생각을 잘 빨리, 빨리 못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저런 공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아, 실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뒤로 돌려치기 여섯 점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뭐 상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분위기 끌어올리면 됩니다.
네, 그렇죠. 자기에게 주어진, 어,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거, 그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네.
자, 뒤로 돌려치기 반드시 성공해줘야 되죠.
네, 성공.
아허. 네. 아, 조금 늦어서 아쉬운 감이 있지만은 그래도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리는 황형범 선수인데요.
어, 그렇습니다. 네. 아, 이번에 약간 그 득점이 되면서, 자, 보실까요?
음.
득점이 되면서 약간 그 나중에 <laughs> 그렇죠.
네. 상금 많이 주는 대회 <laughs> 잘하는데요. <laughs> 네.
아, 결국은 상금이 큰 대회는 아, 대회 규모가 큰 걸로 뭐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준결승 그 방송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아, 조만간에 그 상금 랭킹이라는 부분도 저희들이 한번 어, 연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앞으로 돌려치기 득점시키는 황형범 선수입니다. 조재호 선수에게는 오늘 이 한 점이 가장 어렵네요.
<laughs>
옆으로 돌려치기.
조금은 분위기가 약간은 어, 식었어요.
네. 그래도 뭐 한 점이니까요. <laughs>
네. 저 한 점이 빨리 끝나게 되면 그 열기가 식기도 전에 어떤 그런 느낌이 오는데 말이죠.
네. 황형범 선수는 또 후구 기회가 있기 때문에 네.
음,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많은 득점을 해놔야죠.
그렇습니다.
자, 옆돌리기죠. 네, 성공.
네, 좋습니다.
네, 다음 공의 배치 아주 좋습니다.
자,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아, 그럼요. 뭐 한 점이 지금 아, 아주 급할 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또 저 일 점이 말이죠. 저 공이 아마 중간에나 초반에 있었으면 거의 아, 구십 퍼센트 이상은 득점을 했을 거예요.
음.
그러나 마지막 일 점이기 때문에 나오는, 어, 실수다. 자, 옆돌리기.
네. 자, 여기서 삼십 점 이상대로 올라만 간다면 황형범 선수도 또 충분히 따라붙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조재호 선수 입장에서는 말이죠. 이 마지막 일 점이, 아, 황형범 선수가 완벽하게 또 수비를 하게 되면은 말이죠. 쉽지 않거든요.
음.
뒤로 돌려치기 성공.
자, 바로 들어갑니다. 두 점 연속. 삼십구 대 삼십. 어, 많이 좁혀졌어요, 그래도.
네, 이제 뭐 삼십 대로 올라왔으니까
네.
지금도 분명히 조재호 선수가 아, 유리한 상황인 거는 분명합니다. 그렇지만은 자, 모른다라는 얘기죠.
음.
이제는. 네, 두 가지 방법이에요. 자, 빨간 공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끌어서 갑니다. 자, 끌어서 자, 회전력이 끝까지 살아 있어야 돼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마음을 이제 좀 편하게 먹고 치니까 잘 쳐지는 것 같은데요.
음, 저런 공격력이 아, 초반 그리고 어, 중반에 오면서 저런 득점력이 나와줬으면 아주 재밌는 그런 경기로 어, 흘러갈 수 있었는데죠.
네.
어, 뒤로 돌려치기인가요?
음.
아니면 앞으로 치는 방법도. 자, 뒤로 돌려치기. 자, 앞으로.
네, 뒤로, 어, 되로, 되돌아가는데요?
그렇죠.
아하, 이런 방법을 또 선택했군요.
네. 그래서 이적구 이치가 아, 워낙 그 레일에 가깝게 붙어있기 때문에 아, 뒤로 돌려치는 거는 상당히 그 정확도를 요구하거든요.
네. 네.
그러나 아, 역회전 되돌아 아, 가기 치는 그 방법은 말이죠. 입사각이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해결 잘해줬습니다.
네.
일곱 점 차.
옆돌리기. 자, 이제는 자신있게 슈팅해야 돼요. 자신있게. 자, 회전을 많이 살려주면서 성공.
네. 어, 쉽게 물러나지 않는 황형범 선수입니다.
네.
갑자기 분위기가 박빙의 분위기로 조금씩 흘러가는데요.
예, 술렁이, 지금 뭐 관중석에서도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네. 여섯 점 차면 충분히 또 따라붙을 수 있는.
음. 자, 횡단샷이죠.
자, 네.
이제는 키스만 해결하면은 아, 득점 할 수 있는 그런 공의 배치. 자신있게 쳐야 됩니다. 자, 출발했고요.
횡단샷. 마지막.
성공.
네. 여섯 점 연속.
아, 힘을 내고 있는 황형범 선수입니다.
자, 술렁이죠.
네.
지금 뭐 많은 생각들이 지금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분위기가 어떻게 된 거야? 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끝날 수 있, 있다란, 특히 그 황형범 선수가 후구거든요.
음. 네.
경기가 여기서 마무리되면 그냥 경기가 끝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공에 지금 어, 배열 좋아요. 뒤로 돌려치기 성공.
자, 이번에도 들어가면서 다섯 점 남겨둔 황형범 선수입니다.
자, 네, 지금 뭐 조재호 선수는 아, 생각하기 시, 어, 싫은 생각까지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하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예. 자, 그리고 다음 공이 괜찮아요. 뒤로 돌려치기. 네, 방향 좋아요.
네, 좋습니다. 여덟 점 연속 사 점 남겨둔 황형범 선수. 조재호 선수의 점수차는 석점 차.
아, 자, 예, 지금은, 지금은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됐습니다.
갑자기 많은 분들이 일어나셨어요. <laughs> 네.
왜 그러냐면 말이죠. 지금 공격권은 황형범 선수가 가지고 있고, 아, 조재호 선수는 정말 끔찍한 상황까지도
음. 자, 사 점을 꼭 만들어야 승부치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남은 점수 사 점, 아, 상당히 부담되는 점수예요. 자, 초구 공격 성공.
네.
아, 포지션, 포지션은 어떻습니까? 조금 힘이 세 보이는데,
음. 자, 표정을 보니 못마땅한 것 같은데 승부치기면은 강동궁 선수는 좀 생각하기 싫을 것 같은데요.
네, 강동궁 선수 보이죠? 아, 아, 정말이죠. 네, 강동궁 선수도 너무 그 뼈아픈 하, 마지막 일 점을 해결을 못하면서 무릎을 꿇고 말았죠.
네.
자, 두 번째 성공.
오, 좋습니다. 잘 해결해줬고요. 두 점 남았습니다. 반드시 두 점 성공시켜야 승부를 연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럼, 그렇죠. 자, 다음 공의 배치가 어떤가요? 아, 옆돌리기. 아, 상당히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 옆돌리기 까다롭습니다.
아, 네.
일적구 두께 조심스럽게. 어우, 두께 좋아요.
와, 황형범 선수의 집중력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성공합니다. 아, 아, 지금 그 옆돌리기, 어, 관중, 현장에서 보는 관중들도 굉장히 까다롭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러나 지금 출발하면서 벌써 관중석에서 탄성이 나왔어요.
아,
그거는 그만큼 완벽하게 두께가 공략이 됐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네. 네.
자, 마지막 일 점.
이제 한 점 남았습니다. 위치가 궁금한데요.
어, 괜찮아요.
어, 네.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이제 마지막 일 점이기 때문에 더 칠 수 없습니다.
자, 이 한 점의 싸움.
일 점만 득점하면 돼요. 약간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아, 부드럽게.
어.
벌써 박수가 나오고 있네요.
자, 들어갑니다. 황형범 선수 마지막 사 점을 마무리 짓고 사십 대 사십. 결국 명승부를 만드는군요.
네. 자, 극적인 승부를 또 연출을 해 나가고 있는데 말이죠.
네. 자, 황형범 선수가 굉장히 분위기가 가라앉았었는데 이렇게까지 추격을 해.
아, 이런 상황을 연출했다라는 황형범 선수에게 우선 먼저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네. 네. 일단 첫 번째 샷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공 괜찮죠?
네. 두 점 이상 만들면 황형범 선수가 우승할 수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이거 득점하면은 우선은 무승부는 다시 승부치기는 뭐 확보가 됐고요.
네. 일단 잘 만들었는데.
자, 황형범 선수도 지금 긴장도가 극에 달았습니다. 자, 자신 있게 쳐야 돼요. 자신 있게
네, 좋습니다.
성공합니다.
두 점. 이제 딱 하나 치면 되는데요.
네, 이제 뭐 더도 말고 마지막 한 점만 치게 되면은 경기 끝나는 거예요.
네. 자, 딱 한 점 필요합니다.
네. 자, 이렇게 대회 일 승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음.
황형범 선수.
자, 마지막 점수 뱅크샷으로 만들어 날, 낼지.
자, 뱅크샷. 자, 계산은 끝났겠죠? 아, 짧아요.
아, 어떡하죠?
야,
이 대 이가 됐고요. 이 차 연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경기가 진행이 되면서, 어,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뒤로 돌려치기 초구 공격
네.
성공하죠.
다섯 점 이상이 더 필요한 황형범 선수입니다.
네. 옆돌리기죠. 성공.
오, 네. 살짝 긴 쪽으로 가면서 득점이 됐고요.
예. 약간 출발은 불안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아, 관중석에서도 조금은, 아, 불안불안 그 우리의 목소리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네. 자, 조재호 선수가 여섯 점을 만들고 내려갔는데 황형범 선수 여섯 점 이상 만들어야 우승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일 차 승부치기에서 이 대 이 또 동률을 이루어서 이 차 승부치기.
자, 이 샷이 짧았군요.
네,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네.